토마토 보관법. 토마토를 보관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토마토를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하나씩 낱개로 포장해주세요. 포장한 토마토는 서늘한 실온에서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손질 토마토 보관법. 손질된 토마토를 보관하는 방법도 알아볼게요. 껍질을 벗긴 토마토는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먹기 좋게 자른 토마토도 지퍼백에 일정량을 담아서 냉동 보관해주세요. 손질하지 않은 토마토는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개별 포장한 뒤 실온 보관합니다. 손질한 토마토는 일정량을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합니다. 토마토 보관법, 어렵지 않죠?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않으셨죠?